Chapter six, The Island. 램버트 씨가 산다고 나와 있었던 섬이에요. 먼저 구급차 back door를 볼까요?
Hmm.
음, 뭐가 있는지 보자. Mechanical Jack.
Nice.
오, 잭이다. 타이어 갈 때처럼 무거운 거 들어올릴 때 쓰는 기구죠. 이건 분명히 쓸만하겠어. 펌프. 이건 이게 뭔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잠깐 한쪽에 사용 설명서가 적혀 있대요. 괄약근에 연결하고, 아 대박, 이거 관장 펌프네. 관장약을 넣어가지고 항문에 이렇게 꼭꼭 약을 넣는 그런 건가 봐요. 연료 캡. 가솔린이 제법 남아있대요. 그리고 사인. 위험 악어? 제발 악어? 램버트가 방문객을 싫어했을 거란 건 알겠는데 이건 좀 지나치잖아. 여긴 플로리다가 아니라고. 어, 플로리다에는 진짜 뭐 호숫가나 강가에 악어들이 산다고 그러죠. 근데 여기는 플로리다가 아니라면서 악어가 있겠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뒤에 상자가 있어요. 상자랑 라벨색이 많이 바래서 보낸 곳, 받는 곳이 안 보인대요. 여기 있은 지 오래됐나봐. 이거 좀 뒤져봐도 아무도 신경 안 쓸 것 같은데 라고 하죠. 안에 볼까요? 트로피다. 물리실험 분야에서 눈부신 업적을 세웠기에 드립니다. 이걸로 뭘 마시진 않겠지만 최근 몇 시간 동안 깨달은 바에 의하면 이것도 분명 쓸모가 있을 거야 라고 하죠. 아마도 트로피는 닥터 램버트 거겠죠. 메일함. R. 램버트. 여기가 확실히 맞네. 레지너드 램버트였죠. 오른쪽에는 물에 잠긴 보트가 있어요.
Ah.
완전 잠겼어. 아래 말고는 어느 방향으로도 못 갈 것 같은데 라고 하죠. 이 펌프를요, 그냥 여기 보트에 쓰면 도전과제 하나 완성할 수 있어요.
Man.
이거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일단 펌프로 가솔린을 좀 얻어오고요. 흡입력 장난 아니래요. 이제 가솔린으로 꽉 찼죠. 그런 다음에 보트 물을 트로피로 빼줍니다.
전부 빼냈어. 바닥에 구멍도 없어. 전부 빗물이었나봐. 그리고 배를 클릭하면 노가 없어서 모터를 작동시켜야 된다고 하죠. 가솔린을 모터에 넣어주면 됩니다. 음, 그러면 보트를 타고 이동할 수 있어요.
When I was a little lad, and so my mother told me, way haul away, we'll haul away, Joe.
어딘가 도착했죠. 악어 사인이 또 있어요. 그래, 알겠어. 램버트는 사생활을 지키고 싶어 했네. 근데 이 사인들은 좀 너무하잖아 라고 해요. 악어가 있는 게 다 구라다 이런 것 같죠? 조가 생각하기에. 펜스. 문이 엄청 뾰족해. 누군가 일부러 갈아놓은 것처럼 말이야. 이거를 요 잭으로 열어주면 됩니다. 진짜 쓸모가 있었네. 이제 이 사이로 비집고 들어갈 수 있겠어. 일단 정원 가위 얻어주고요. 램버트는 정원 손질을 꼼꼼히 한 모양이래요. 이건 제법 고급진 가위라네요. 저게 너무 악어 보이죠? 악어 표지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었어요. 체인링크 울타리. 저기 너머에 뒤뜰이 있을 것 같대요. 캠핑카가 보여. 여기 캠핑카 보이죠? 잠깐, 이건 뭐 어떻게 라고 하면서 이해하지 못하는 듯한 조. 표지판이 거짓말이 아니었어요. 가위로 철조망 뜯고 뒤뜰로 가봅시다. 정원형 가위는 부서졌지만 최소한 내가 들어갈 만한 구멍은 만들었어 라고 합니다. 일단 캠핑카부터 볼까요? 캠퍼 문 열고 들어가면 돼요. 스위치 켜고요. 도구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전기 부품들이 많지만 내가 아는 건 하나도 없어. 뭐 내가 쓸만한 건 없어. 그런 얘기를 해요. 전부 다. 이게 뭔지 몰라.
Hmm.
뭐 그냥 전자 뭐 그런 거라고 하죠. 드로잉. 증류기 설계도 같대요. 바로 여기 있는 이게 증류기죠. 램버트는 여기에서 밀주, 위스키를 만들고 있었나 봐 라고 하죠. 여기 열쇠 얻어주세요. 작은 열쇠.
Hmm.
어디에 쓰는 걸까? 밖으로 나와서요.
Sundial, 해시계죠?
Hey.
Very classy. 클래식하군. 이거 junction box. 접속 배선함이죠. 이게 잠겨있는데 이걸 바로 이 작은 열쇠로 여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물고기가 돌아다니고 있죠? 스위치를 누르면 전기가 통해서 물고기가 죽습니다. 일단 스위치 꺼주고요. 오른쪽 편에 그릴이 있어요.
Ugh.
으, 그릴을 치우는 걸 누가 까먹었나 봐. 그래도 여기 집게가 있네. 유용할 거야. 집게 얻어주고요. 이걸로 물고기를 건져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물고기를 악어에게 줘야 여기 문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슬금슬금 물러납니다. 오른쪽에 전기톱이 있죠? Chainsaw.
<sighs>
그런데 이럴 줄 알았지. 전기톱같이 유용한 걸 드디어 찾았는데 당연하게도 가스가 없네. 하긴 왜 있겠어? 라고 하면서 한숨을 쉬죠. 문은 잠겨 있어요. 악어가 경비를 선다면 나라도 문을 잠궈두겠어. 그런데 램버트는 어떻게 이 집 밖으로 나왔을까? 라고 합니다. 이건 지금 가스가 없어서 작동을 시킬 수가 없어요. 바로 여기 증류기에 있는 알코올로 대체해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알코올을 넣고요. 이게 됐으면 좋겠네 라고 하죠. 전기톱으로 문을 잘라봅시다. 챕터 칠. 램버트의 집으로 들어왔어요. 그림이 막 그려져 있죠?
Hmm.
삼각형인데 뱅글뱅글 돌아가고 있어. 보면은 이렇게 이어지는 메비우스의 띠처럼 오른쪽에도 그런 그림이 있죠?
Hmm.
비슷한 큐브로 되어 있는 삼각형인데 뱅글뱅글 돌아간다. 서랍 첫 번째 칸에서요. 별건 없고 성냥갑 하나가 있대요. 얻어주면 그 성냥갑 안에도 성냥이 딱 하나 남아있다고 해요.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시계. 별똥별 무늬의 시계래요.
Boy.
집주인이 스타일이 확고하네. 책꽂이에는 뭐 별거 없고요. 와인 오프너가 있죠, 여기. 이거 얻어주시고요. 책꽂이에 파란 책들이 엄청 많죠. 여긴 제법 어둡지만 이 책이 전부 똑같은 거라는 확신이 들어. 진짜 두껍네. 몇 개 없어져도 모르겠지? 라고 합니다. 왜 똑같은 책이 엄청 많은지는 알 수 없지만 몇 권 얻었어요. 그리고 여기 화로가 있죠? 이 방을 밝히는데 도움이 될 거야. 성냥으로 바로 밝히려고 하면 성냥이 하나뿐이라서 확실하게 해야 해. 불이 붙을 만한 게 마른 게 좀 있으면 좋을 텐데 불쏘시개를 말하는 거죠. 이거 장작에 불 태워보신 분들이 많으실지 모르겠지만은 그냥 바로 마른 장작에다 불을 피우려고 하면 연기만 나고 안 붙잖아요. 그래서 바로 요런 종이 같은 거를 좀 찢어서 여기에 불을 붙여서 태워주면은 활활 잘 탑니다. 오래된 책들이 진짜 잘 탄대요. 이렇게 하면 또 도전과제 하나 클리어 될 거예요. 위에 dust print, 먼지 자국이죠. 총 모양으로 나 있네요. 여기에 라이플이 놓여 있었던 것 같은데 난 총은 좋아하진 않지만 하나 있었다면 분명 아까 그 악어한테 쓸 수 있었을 거야 라고 하죠. 러그가 있네요.
Nice.
좋은 러그네. 잠깐만, 아래 뭔가 있어. 근데 이걸 잡을 수가 없대요. 딱히 손잡이 같은 게 없어서. 여기에 와인 오프너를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음, 됐어. 지하실 같은 곳으로 사다리가 내려져 있어. 지하실로 내려갑시다. 와인 창고 같죠? Drawings. 층별 설계도, 평면도 같은데 손글씨로 메모가 엄청 적혀있대요. 램버트가 대대적으로 수리를 하려고 준비 중인가 봐. 와인이 엄청 많아요. 혼자 먹기에는 정말 많은데 근데 여기 하나가 빠져있죠. 병 하나만 없어요.
Hmm.
여기 있는 와인들이 대부분 다 고급진 거예요. 샤토, 우통, 로쉴드, 포이약, 마을, 일 등급 보르도. 요것도 뭐 와인 전문가들 사이에서 전설적인 맛이라 일컬어지는 그런 와인이라고 하네요. 찾아보니까. 바닥에 기스가 나 있죠? 아마 이렇게 열릴 수 있는 것 같지 않나요? 그죠?
Hmm.
긁힌 자국이 많아. 방을 어떻게 꾸밀지 결정을 못했나 본데? 라고 합니다. 오른쪽 방으로도 가보죠.
여기 선반에 태닝 bulb, 태닝 전구가 있어요. 과학자들도 외모에 신경 좀 쓰나 본데 라고 합니다. 나머지는 다 그냥 전자부품들이에요. 쓰레기통. 이 직종에서 너무 오래 일했나봐. 쓰레기통을 비워야 하나 확인해 보느라고 그냥 지나치질 못하네 라고 하고 딱히 건질 건 없어요. 설계도. 타임머신 설계도야. 내가 기계공학 학위는 없지만 설계도 위에 그렇게 적혀있어. 램프는 그냥 평범한 램프. 타임머신. 이렇게 생긴 걸 전에 본 적이 없는데 다이빙벨 같네. 잠수함이나. 자, 다시 밖으로 나와서요. 이 태닝 전구가, 이것도 태닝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엄청 밝아요, 빛이. 그리고 우리 타임머신 이게 태양 전지로 돌아간다고 했죠. 태양광 전지. 이걸 이 램프에 끼워주시면요. 바로 이렇게 엄청나게 램프가 빛이 나면서 우리 타임머신 기계에 불이 들어와요. 이렇게 해서 미래로 갈 수 있게 됩니다.